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 능률 김성곤 Lesson 4 본문 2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1에서는 뭐 했습니까? 왕의 세 가지의 질문이 있었고 거기에서 첫 번째 질문, 즉 적기가 언제냐 라고 하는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여러 가지 대답을 내놓았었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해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문장부터 서술형 포인트로 되어 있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별표가 되어 있죠. 이거 무슨 표시냐 하면 서술형 문제로 나왔다 라고 하는 문장이에요. 실제로 이 문장은 우남고등학교 시험에 서술형 문장으로 나왔었던 겁니다. 너무 당연한 게 문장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Equally various were the answers to the second ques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various라고 형용사가 문두에 왔어. 그치? 그리고 동사가 나왔어. 그러면 약간 감이 잡히지 않습니까? 아, 주어가 various가 주어가 아니라 뒤에 나오는 the answers가 주어구나. 이 아이는 주격 보어구나. 그래서 무슨 문장이다? 이 문장은 도치가 된 문장이죠. 도치. 원래는 the answers were various 였는데 이거를 이제 주격보어를 강조하느라고 앞으로 뺀 것 같습니다. 해석은 그냥 앞에서부터 밀고 하시면 돼요. 동등하게 다양했습니다. 뭐가? 해답이. 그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해답도 똑같이 되게 다양했습니다. 누군가는요, 말하기를 the number of king's council, 여기에서 council 하면 지금으로 따지면 국회 정도가 되겠죠. 왕의 위원회의 사람들이 were the most important people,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While 반면에 others, 다른 사람들은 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제라든지 의사라든지 아니면 전쟁터에 나가는 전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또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그 다음 In response to the third question, 이제 세 번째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는 세 번째 질문이 뭐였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였었지. 여기에 대한 응답으로는 자, 어떤 사람들은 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과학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반면에 others, some others 계속 보이죠? 딴 사람들은 또 뭐라고 얘기했어? It was war or religious worship. 자, 그거는 전쟁이나 아니면 종교적인 숭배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대. 됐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체크하면 이거 보십시오. Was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제에 맞췄죠? 선생님, insist면 주장, 제안, 명령, 요구하는 동사 아닌가요? 그러면 that 이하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 와야 해서 Should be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was를 쓴 거는 작가, 이 글쓴이 입장에서는 얘들아, 당위성이 아닌 거야. 글쓴이가 주장을 하는 마땅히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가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하더라 라고 하는 거잖아. 당위성의 내용이 아니라서 지금 should be가 아니라 was로 쓰는 거예요. 시제 일치로 해서 was로 쓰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장했어요. 라는 거야. 됐죠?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야기를 다 들었죠. 근데 the king was not pleased with any of the answers. 왕은요, 그 대답들 중에 그 어떠한 것에도 기쁘지가 않았어요. 만족스럽지가 않았다라는 거지. 그리고 기쁘다라는 거는 감정을 느끼는 거니까 be 플러스 pp 수동입니다. 그 어떠한 대답에도 기쁨을 느끼지 못했어. Still wishing to find the best answers to his question, he decided to visit an old hermit who was famous for his wisdom. 자, 여전히 wishing. 여기에서 서술형 포인트인 이유는 이 ing가 뭐기 때문에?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분사 구문이죠. 주절의 주어가 누구야? 왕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왕 입장에서 당연히 왕이 바랬던 거지, 계속. 그래서 여전히 바랬던 왕 앞에 ing가 있으면 이렇게 꾸며주듯이 해석하셔도 된다 했죠. 여전히 가장 최고의 해답을 찾기를 바랬던 왕, 그의 질문에 가장 최고의 해답을 찾기를 바랬던 그 왕은 뭐했습니까? 결심했죠. 방문하기로. 그 나이든 현자, 현명한 사람 보고 얘기하는 거죠. 그 현자를 방문하기로 결심했죠. 근데 그 현자는 who 이하가 꾸며주죠. Be famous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 라는 숙어 표현입니다. 그의 지혜로 유명한 현자를 방문하기로 결심했죠. 됐죠? 자, 그리고 the hermit lived in a forest and met only ordinary folk. 자, 그 현자는 어디에 살았습니까? 숲에 살았고요. 그리고 오직 누구만 만나줬어? 그냥 일반인들만 만나줬어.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민중들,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만 만나줬어. So, 그래서 왕은요, disguised, 뭐 했습니까? 변장했습니다. 그 스스로를 disguise A as B 하면 A를 B로 변장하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그 왕이 자기 스스로를 변장했으니까 여기에서는 self를 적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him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자, 지 스스로를 그냥 simple peasant, 그냥 일반적인 그 소작농, 농사 짓는 사람으로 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he ordered his bodyguard to stay behind.
그리고 그는 여기서 order 명령하다. 그래서 order 목적어 목적보 자리에는 to 부정사. 그래서 여기에서 to stay 왔죠. 누구한테 뭐 하라고 명령했어? 그의 보디가드들한테는 stay behind, 뒤에 머물러라 라고 명령을 했죠. While 뭐 하는 동안에 그가 went on alone to seek out the hermit. 자, 그가 이제 혼자서 alone 혼자서 이제 갔던 거지. 뭐 하려고? 그 현자를 찾기 위해서 혼자 그렇게 가는 동안에 그 보디가드들은 뒤에 있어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됐죠? 그래서 현자를 찾아 나서는 거죠. 자, reaching the hermit hut, the king found the old man digging in his garden. 자, 이것도 왜 서술형 포인트겠습니까? 이 ing가 분사 구문이죠. 그죠? 자, 주어가 누군데? 왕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왕이 도달을 했겠죠. 그렇게 도달을 한 왕인 거야. 어디에? 현자의 오두막에 그렇게 도달을 한 왕은 found, 알게 된 거지. 누가 뭐 하는 걸? 자, 여기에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해서 이 목적어가 ing 하고 있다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ing를 꾸며주셔도 상관없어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나 아니면 꾸며주나 어쨌거나 이 ing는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자, 그의 정원을 열심히 digging 파고 있는 그 나이 든 남자를 이제 발견할 수 있었죠. 왕이. 됐죠? 자, 그리고 the hermit greeted the king and continues digging. 그 현자는 인사를 했어요. 왕한테 인사를 하고는 그리고는 동사 두 번째 계속해서 땅을 팠습니다. Continue ing. 근데 사실 continue는 to 부정사도 돼. 그래서 to dig도 가능하고 digging도 가능합니다. 자, 왕을 보고도 계속해서 그냥 땅을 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왕이 얘기를 했죠. I have come here to ask you. 나 여기에 왔다. To ask you. 니한테 세 가지 질문을 하려고 여기에 왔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How can I learn the right time to do everything? 내가 어떻게 하면 정말 그 right time, 적기를 알 수 있을까? 모든 것을 할 그 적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whom do I most need to pay attention to? 자, 요 문장 잠깐 보세요. 지금 목적격이 왔습니다. 원래는 여기에서 to 다음에 whom이 나와야 되거든.
누구에게 pay attention to 해야 할까요? 라는 거라서 whom이 to 뒤에 오니까, 전치사 뒤에 오니까 whom, 목적격 whom이 왔는데 근데 이 아이는 의문문이지 않습니까? 의문문은 어떻게 와야 돼? 의문사가 문두로 빠져야 되죠. 그래서 이 whom이라는 의문사가 문두로 빠져서 이 whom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해석은 그냥 누구를 하시면 안 되고 to whom이었기 때문에 누구에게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누구에게 내가 가장 많이 pay attention to, to로 끝나야 되죠. 그렇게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두 번째 질문이었죠. 자, 적기가 첫 번째 질문이었고 누구한테 가장 집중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질문이었고 마지막으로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본문 1에서도 나왔던 그 세 가지 질문을 이제 현자를 만났으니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본문 2를 마무리 짓겠습니다.